안녕하세요. 아직 안 유명해서 나만 알고 싶어지는 삼십 분짜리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를 소개합니다. 제목은 희망을 꿰매는 사람들. 최고 등급 교도소의 재활 프로그램의 하나로 바느질을 하는 교도소 수감자들을 다룬 다큐멘터리입니다. 최고 등급이니까 되게 흉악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이겠죠. 그리고 나온 사람들이 이십 년 이상 막 종신형 이런 형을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연으로 이렇게 범죄를 저질렀는지도 조금 나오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퀼트를 하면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또 그 사람들이 무엇을 느꼈는가 하는 거를 되게 자연스럽고 잔잔한 흐름에 맞춰서 따라가게 돼요. 근데 꼭 막 강렬한 감동, 막 훈훈한 것, 뭐 엄청난 교훈 이런 걸 느끼지 않더라도 그냥 잔잔하게 흘러가다 보면은 인간의 삶이란 무엇인가, 그러니까 꼭 나에게 대입되는 엄청난 교훈을 얻을 필요가 없다는 게 저는 이 다큐멘터리의 장점이었거든요. 좀 잔잔하게 다가오지만 그래서 생각할 거리를 사람마다 다양하게 던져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렇게 길지 않으니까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넷플릭스 보다 보면은 딱 어떤 선악 구도가 보이고 그래서 나쁜 사람에 대해서 분노를 일으켜야 하고 어떤 정답 같은 옳고 그름을 느껴, 일방적으로 느껴야 되는 작품들이 재미가 있고 인기 있고 회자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넘쳐나고 있잖아요. 근데 어떤 악한 사람이니까 뭐 할 가치가 없다, 악한 사람에게 복수하는 시원함 이런 것들을 떠나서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는 어떻게 삶을 헤쳐나가고 사람에게 주어진 인생을 어떻게 대처해 나갈 것이며 사람에게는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게 하는가를 좀 부드럽고 은밀한 듯이 되게 잘 찔러줍니다. 그런 게 굉장히 매력이에요. 요즘에 그러니까 한 몇 년 사이에 넷플릭스에 의존하면서 거의 살고 있죠. 진짜 코로나 이후로는 끊지 못하고 계속 살고 있긴 한데 넷플릭스를 보면서 좀 마음이 안 좋다, 어지럽다라고 느낄 때가 뭐냐면 일종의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분노 포르노 같은 것들이 너무 많이 보여요. 그게 사람들이 반응을 많이 보이고 그래서 상업적인 성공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좀 자극적이고 선정적인 것들이 늘어나요. 사실 보면서 저도 재밌다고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피곤하다고 느끼는 게 막 실화이기도 하고 어떤 범죄자나 짜증나는 사람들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토 나오는 개새끼가 폭력을 저지르는 게 너무 많고 또 빡치는 쌍년이 속물적으로 구는 거 보면서 속으로 엄청 욕하는 그런 드라마도 가끔씩은 보면서 그냥 오락적으로 굉장히 재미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너무 이런 것만 보기 싫다라는 마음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분노라는 감정 자체는 굉장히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감정이기는 해요. 그리고 어떤 나쁜 사람들을 보면서 타인이 저렇게까지 나쁘다라고 누군가를 나쁘다고 욕할 때 그것이 마치 나는 그래서 선한 사람이다라는 우월감이나 만족감을 가져다 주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누군가가 이렇게나 잘못되었다라고 몰아세우면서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러면 안 되겠다는 반면교사처럼 배우면서도 묘하게 대리만족하는 느낌을 주기도 한단 말이죠. 사람은 그렇잖아요. 이렇게 마냥 다 선하고 옳게 살아갈 수는 없는 게 사람이라 여러 가지가 느껴지는데 그중에 어떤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인가의 문제로 좀 갈리는 거죠. 어쨌든 넷플릭스가 저는 조금 더 그런 면에서 자극적이고 너무 분노를 일으키는 캐릭터가 선명하게 드러나고 쉽게 빨리빨리 자극적으로 몰입해서 자, 빨리 저 사람을 나쁘다고 욕해 라고 이렇게 강요받는 것 같은 그런 피곤함에 좀 질렸었다가 이렇게 선악 구분 이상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참신했고 그래서 좋았습니다. 삼십 분가량의 짧은 시간이었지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생각해 볼 게 여러 개가 있었는데 일단 이 엄청나게 보안 등급이 높은 교도소에서 재봉틀, 재봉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일하는 사람도 이거 일할 사람을 가려내는 것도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그러니까 보통 교도소에 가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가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특히나 미국 드라마에서 나오는 교도소는 온갖 범죄와 무서움의 일상이잖아요. 근데 교도소라는 공간 안에서 막 살인범도 있고 막 갱단도 있고 이렇게 할 텐데 뭐 가위 쓰고 바늘로 찌르고 이런 되게 날카로운 도구들이 많은 공간에서 계속 주기적으로 일을 한다는 게 되게 모범수여야만 가능할 거잖아요. 실제로 그런 사람을 어떻게 뽑았냐는 거에 대한 얘기도 나오는데 그걸 보면서 저도 모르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무리 이렇게 몇십 년을 저렇게 모범수처럼 살고 있고 정말 진심으로 반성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들은 일단 어떤 법의 범주를 아주 강렬하게 넘었던 사람이고 또 실제로 아주 나쁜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을 테니까 저 사람들이 몇십 년간 이 재봉실에서 퀼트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이 뭐 사주를 하거나 뭐 복수를 하고 싶어서 몰래 무기처럼 그런 흉기를 가지고 나가서 하룻밤 사이에 다시 또 다시 끔찍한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지 않을까? 교도소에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어느 정도의 위험한 것을 안고 있지 않을까? 라고 되게 선하게 그려지거든요. 그 재소자들이. 근데도 어, 저 사람도 하룻밤만 마음 나쁘게 먹으면 바늘 숨겨가서 누군가를 찌를 수도 있겠다. 범죄자는 그런 거 아닐까? 라고 나와 그들을 이렇게 싹 선을 그어버리는 저의 어떤 속마음도 발견했던 것도 조금 흥미로운 점이었어요.
그리고 보시다 보면은 이게 제가 처음에 선악 구분을 넘어서서 생에 대한 거를 생각을 이끌어내준다고 했잖아요. 좀 지나가듯이 나오는 말이긴 한데 어쨌든 여기 교도소 제도, 재소자들이니까 어, 이 사람들은 한번 인생을 망했던 사람들이다. 근데 이렇게 바느질을 함으로써 삶의 목적이 생기는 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 사람이 기본적으로 범죄를 저질러서 이렇게 격리되어 있는 상황이라는 거에서 다른 조건들을 빼고 생각을 해보는 거죠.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어떤 사람은 생각 없이 산다고도 하지만 어쨌든 내가 누릴 수 있는 자유와 선택지 안에서 하루하루의 과제를 해나가고 어떤 힘듦에 맞서 싸워가고 어떤 날은 좋고 어떤 날은 힘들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교도소 안에서는 되게 희망을 품기가 어렵잖아요. 특히 종신형을 선고받은 사람들은 그냥 하루하루가 똑같을 거잖아요. 굉장히 마음속에 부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할 건데 그 사람들에게 바느질을 해서 심지어 이렇게 나, 나중에 만든 작품 보면 굉장히 예쁘거든요. 누가 만들었다를 떠나서 이런 패턴이라는 게 되게 예쁘게 잘 만들었다 싶어요. 어떤 아름답고 완성도 있고 집중해야 하는 일에 몰두를 함으로써, 그리고 그것의 결과물은 이렇게 만든 퀼트는 그 지역의 아동들을 위해서 쓰이는 거죠. 누군가를 도울 수도 있다라는 가치를 향해서 매일매일의 성취를 하고 목적이 있을 때 그들은 실제 다큐멘터리 안에서 웃는 장면도 많이 나옵니다. 웃을 일이 없을 것 같은 교도소 안에서 보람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고 나의 생이 단순히 하루하루 그냥 의미 없이 흘러가는 게 아니라 성취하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고 넘어서서 기존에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아름답고 정교한 수준으로 넘어가기 위한 뭔가를 하고 새로운 사람에게 자신의 기술을 가르치기도 하는 그런 인생에서의 의미를 찾아가는 시간들이라는 느낌이 확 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내 삶이 저렇게까지 자유를 박탈당한 상태는 아니겠지만 삶을 앞으로 이렇게 나아가게 하는 것, 떠밀리지 않고 내가 자발적인, 내가 자발적으로 원하는 목적과 목표가 있어서 하나씩 헤쳐나가는, 그래서 활기를 띠고 가치가 있고 어떤 삶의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삶을 나는 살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나도 한 명의 인간의 부류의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라는 존재가 받아들이는 인생의 그 기나긴 시간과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나는 어떤 태도로 대하고 있는지를 좀 상대적으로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네, 물론 싫어하실 수도, 저, 싫어하실 수도 있는 게 저도 계속해서 의심을 했거든요. 그래도 저 사람들은 나쁜 사람일 거고 교도소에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 저 정도까지 선한 사람, 저 정도까지 반성하는 사람은 별로 없지 않을까? 이건 너무 미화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마음을 살짝 지우고 그냥 인생이라는 것에서의 시간을 보내는 태도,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그렇게 다르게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까 조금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 퀼트 만드는 공간에서 사실상 리더에 해당하는 인물이 나와요. 스무 살쯤에 살인을 했어요. 그래서 종신형을 받았습니다. 교도소에서 거진 사십 년 정도의 시간을 보냈대요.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있으면서 참 많은 일들을 겪고 많은 것들을 느꼈겠죠. 그러면서 원래 좋아했던 요 바느질을 점점 더 잘하게 되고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어떤 책임자처럼 뭐가 문제가 있으면 나서서 해결해주고 그런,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런 모습만 봤을 때는 어, 일찍 교도소에 들어왔고 오랫동안 격리되었지만 어, 그래도 잘 살아가는 건가? 교화되어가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이 던지는 말 중에 마음에 조금 남아있는 게 있어요. 자기가 누군가를 죽였었던 거잖아요. 약물 중독자에서 누군가를 죽였다라고 하는데 사실 뭐 바라는 걸로만 말하자면 내가 나를 용서하듯이 그들도 나를 용서했으면 좋겠지만 이미 죽어버린 사람은 돌아오지 않고 유가족은 굉장히 큰 상실감과 슬픔을 안고 살아간다는 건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거든요. 나 자신을 용서해야 진짜 다른 사람도 용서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처음에는 저게 무슨 말일까? 악어의 눈물 같은 건가? 아니면 되게 이기적인 건가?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 전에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나 스스로를 용서한다는 게 이게 합리화하거나 핑계를 대는 거랑은 다른 거겠구나 하는 생각이 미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까지 엄청난 범죄를 저질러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죄책감이라던가 이런 깊은 강렬한 걸 깨친 적이 없지만 그냥 그렇지 않은 그냥 다수의 사람으로서 넘겨짚어 생각을 해보자면 나쁜 짓을 저지른 다음에 합리화를 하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말했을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죽여놓고 어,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아니면은 나는 약물 중독이라는 상황이었다. 그리고 나를 둘러싼 세상은 굉장히 불합리했고 나의, 내가 범죄자가 되도록 부추겼다라고 어떤 남 탓을 하고 사회 탓을 하는 건 그거는 스스로를 용서하거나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해서 핑계를 찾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죄책감을 느끼는 사람으로서 스스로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정말 순수한 내 안에 들어있는 악마, 내가 얼마나 나쁜 사람이었나를 객관적으로 이렇게 정면으로 다시 한번 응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사람이 죄책감이 느끼니까 자기 혐오에 빠지잖아요. 와, 나는 진짜 너무 못된 사람이고 이렇게 나는 쓰레기다. 되게 싫어하는 마음이 들 텐데 그런 것을 일단 인정을 하고, 아, 나는 그 당시에 얼마나 악했나? 를 그대로 정면으로 응시할 수 있다는 것? 어쩌면 합리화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나쁜 나를 보기 싫어서 더 나쁘게 굴 수도 있을 텐데 과거의 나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그게 자기 스스로를 용서한다는 걸까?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그분들의 입장이 되어 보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용서라는 키워드가 이 다큐멘터리에서 나왔을 때 어쨌든 이 사람들을 시청자들은 굉장히 높은 벽 울타리에 있는 범죄자로서 보는 건데 이게 단순히 훈훈하게 바느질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죄를 짓고 그 자, 젊은 시절에 죄를 짓고 긴 나머지 인생을 어떤 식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살면서 그렇게 할 것 같지는 않은 고민일지라도 사람의 생에 대해서 논의를 할 때는 이런 관점도 있기는 있겠구나. 해보지 않은 누군가의 생각과 태도에 대해서 한번 상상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냥 요거 자체만 놓고 생각을 해보자면, 예, 뭐 그러니까 그렇게 범죄자들이 잘했다, 그들에게 동정표를 주고 싶은 건 아닌데 어떤 사람이 죄를 저질렀고 그 정도로 위험한 범죄를 저질러서 교도소에 갔다면 되게 바닥으로 내려앉은 인생의 순간에서도 웃을 일이 있고 보람을 찾게 되는 거는 타인에게 뭔가 도움이 되고 싶고 타인에게 베풀고 싶은 마음, 그리고 어딘가에 소속되어 나의 쓸모를 이렇게 하루하루 확인하는 마음, 이런 게 있어야 음, 잘했다 못했다를 떠나서 생애 하루하루라도 조금 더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거겠다. 이런 아주 기본적인 교훈적인 메시지를 느끼실 수도 있겠는데 저는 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봤어요. 어, 그러니까 계속해서 생각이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넘어지는데 처음에 제가 제목이 좀 아쉽다고 했잖아요. 영어 그냥 원래 원제만 보면은 퀼트를 하는 사람들이고 이렇게 퀼트 작품과 어떤 사람의 얼굴만 이렇게 뒷모습만 나와서 어, 저 사람은 왜 퀼트를 하고 있지? 라고 궁금해서 보게 되고, 실제로 어떤 범죄자로서가 아니라 바느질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 사람을 보게 되죠. 근데 한국어 제목에 희망을 꿰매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은 희망을 꿰맨다는 게 조금 더 호기심을 갖게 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바느질이 아니라 희망을 꿰맨다고? 어째서 희망을 꿰매는 거지? 라는 게 궁금해지기는 한데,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어, 희망을 꿰매다라는 표현 자체가 어떤 여기가 어떤 감동을 주고 어떤 교훈을 줄 것이다라고 먼저 이렇게 선입견을 갖고 보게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냥 바느질 하는 사람들, 퀼, 그 퀼팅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을 때는 어, 이 사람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자로 볼 것인가? 하는 나의 어떤 사람을 볼 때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프레임을 씌워서 볼 것인가 하는 나의 어떤 정도를 돌아보게 되기도 하고, 바느질을 함으로써, 퀼트를 함으로써 느껴지는, 느낄 수 있는 삶의 어떤 모습이나 그런 것에 조금 더 주목을 하게 되는데, 이게 반드시 희망으로 이끌어야 할 내용은 아니었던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뭘 의도했던지 간에 저는 이걸 보는 시청자의 입장으로서는 이 사람을 보면서 반드시 어떤 희망적이라거나 감동이라거나 교훈을 느낄 필요가 없이 오히려 잔잔하고 무미건조하고 그런 것들 속에서 내가 일상적이지 않은 조금 더 철학적이거나 그런 질문들에 닿을 수 있다는 가능성에서 그냥 바느질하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이 조금 더 저에게는 좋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의 클릭을 부르는 제목이 희망을 꿰매는 사람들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이걸 보면서 반드시 희망을 느껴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뭘 느낄지는 시청자, 보는 사람의 몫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이 좀 아쉬웠고, 이게 이렇게 저에게 좀 더 여운이 길게 남은 게 이걸 딱 본 날에 읽었던 책이 있어요. 프랑스 작가 피에르 르메르트의 사흘 그리고 한 인생이라는 책인데 너무 좀 반대되는 걸 우연찮게 읽어가지고 저에겐 좀 더 생각을 많이 가져다 줬습니다. 그 책은 뭐냐면요. 어린 시절에 촉법소년 정도 되는 나이인데 되게 우발적으로 동네 꼬마를 죽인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동네 꼬마가 죽어서 되게 숲속 깊은 곳에 이렇게 나무 밑에 막 잘 숨겨놨어요. 근데 그러고 나면 마음이 불안해지죠. 어, 내가 이 꼬마를 죽이기는 했지만 사람들은 이 아이가 실종된 걸 알았고 어떻게든 마을 주변을 찾다가 이 시체를 찾을 수도 있는데 내가 살인범으로 몰리면 어떠지? 막 이렇게 되게 막 불안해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마치 소설 죄와 벌처럼 뭐 작은 행동 하나에도 어, 나 이제 끌려가는 건가? 나 이제 경찰이 와서 나 수갑 차는 건가? 이런 엄청 괴로운 순간들을 보내요. 그러다가 어떠한 자연재해 때문에 결국에는 이 실종된 아이를 찾는 일은 이제 뒷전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사람은 죄책감을 안고 하지만 들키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젊은 시절을 살아가죠. 그러다가 나중에 성인이 된 이후에 진짜 이 마을 떠나서 다 털고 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저지른 다른 실수로 인해 이 마을에 돌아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살인을 했던 사람이 이제 이 사람은 그러니까 그래, 그냥 결론적으로 보면 이 사람은 살인을 저지르고도 감옥에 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이 사람의 생은 어떤 신체적인 자유는 그대로 있지만 굉장히 괴롭습니다. 어떤 행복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계속해서 차단당하는 거예요. 본인의 죄책감이 발목을 잡기도 하고 본인의 잘못이 실제로 뭔가의 원인과 결과를 낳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대조된 거예요. 이 다큐멘터리 속의 사람들은 일단 젊은 시절에 어떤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체의 자유가 박탈당하고 사람들과 섞일 수 없는 격리된 공간에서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하죠. 그러니까 똑같이 지옥 같은 생이 펼쳐지는 건 맞아요. 그리고 사실 잘못의 경중을 따지는 거는 뭐 쉬운 일은 아닙니다만, 근데 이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소수의 어떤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뭐 도, 없, 있었던 일을 없던 일로 할 수는 없잖아요. 반성하고 후회하지만 돌이킬 수는 없고, 그래도 뭔가 삶의 목적을 찾아 나가고 조금이라도 의미 있는 일을 하려는 사람들은 희노애락을 느끼고, 실제로 그 퀼트를 보냈을 때 아, 잘 쓰고 있다라는 사진을 받고 막 감동의 눈물을 이렇게 흘리기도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살아가는데, 이 제가 소설을 같은 시기에 읽었던 소설 속 사람은 똑같이 범죄를 저지르고 죄책감을 느껴요. 그것이 항상 자기의 인생의 발목을 잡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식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발목 잡혀버렸는데, 근데 이 사람은 뭐 신체적으로 훨씬 더 자유롭죠. 훨씬 더 자유로운데 이 사람은 자기가 누릴 수 있는 행복을 정말 박탈당한 채 어떤 의미로 다른 의미로 지옥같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원하지 않은 어떤 상대와 결혼을 해야 하고, 그런 것들을 들킬까 봐 조마조마하면서 살아야 하고, 이런 불편한 것들인데 웃으면서 괜찮은 척하면서 살아가야 하고, 그런 다른 형태의 지옥입니다. 그래서 같은 시기에 우연히 이 작품을 읽어서 좀 대조되면서 계속해서 그러니까 그 대조가 되는 거에서 저에게 조금 더 많은 것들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인생을 어떤 태도로 살아나갈 것인가 하는 게 이렇게 다양한 작품을 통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됐구나 하는 점입니다. 저도 막 너무 두서없이 떠들고 있는 것 같죠. 본 지 얼마 안 되고 막 이래가지고 편하게 얘기하는 유튜브 채널이니까 그냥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요 다큐멘, 저처럼 다큐멘터리 보시고 밀리의 서재에도 이 책이 있어서 금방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야기도 책이 또 두껍지 않고 금방 읽으실 수 있을 텐데, 어, 지옥 같은 삶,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저질러서 나의 잘못으로 나의 죄책감이 평생을 내 발목을 잡게 될, 실제 심리적으로도 발목을 잡고 신체적 자유로도 발목을 잡게 될 그런 잘못을 저지른 후의 삶에서도, 그러니까 뭔가를 누리기 어려운 상황에 놓이더라도 사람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외부에 의해서 좌지우지하지 않고 나의 자발적인 목표와 목적이 있고 희로애락을 느끼면서 인생을 어, 그냥 생각 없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인생을 말 그대로 살아가기 위한 어떤 지옥 같은 상황에서의 최선의 노력이라는 것은 결국 어떤 선함에 대한 그 선함을 추구하는 행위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네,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들을 해보면서, 그러면서도 범죄자들은 믿지 못하겠다. 저렇게 선한 얼굴을 하고 과거에 누구를 죽이고 아주 흉악한 폭행을 했다는 게 어, 끔찍하게 무섭기도 하다. 다큐멘터리가 아니라 실제로 봤으면 나는 저들을 정말 믿을 수 있었을까? 네, 라는 솔직한 생각도 해보면서 최근에 본, 꽤나 흥미롭게 본 삼십 분짜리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였습니다. 여러분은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요 소개 영상을 보시고 보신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전혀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음, 그래도 다양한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고 다양한 인간이 가, 누리, 가, 가져볼 수 있는 다양한 생의 조건들을 한번 다큐멘터리로 재밌게 만나봤다까지는 느끼실 수 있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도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재밌는 거 어, 넷플릭스나 영화 보고 나면은 꾸준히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